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관장 방법 국시에서 잘 나오는 포인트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 정지해 두시고 문제 풀어보세요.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중 관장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몇 번이죠, 여러분? 그렇죠. 오 번입니다. 직장관의 삽입 제거 시, 삽입하고 제거할 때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직장관 삽입을 할 때 만약에 공기가 들어갔다 라고 하면 장에 공기가 들어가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불필요한 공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복부가 팽만해지고 불필요한 가스들로 인해서 복부 팽만이라든지 불편감 이런 것들이 유발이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직장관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어떤 관이 삽입되는 행위를 침습적 행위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침습적 행위를 할 때는요, 무조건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해야 돼요. 뭐 대표적인 침습적 행위가 뭐가 있냐? 주사 삽입이라든지, 주사 바늘 삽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도뇨관 삽입, 도뇨관 삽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위관이라든지 흉관이라든지 이런 관을 삽입할 때 관 삽입, 그 다음에 뭐 복수천자라든지 흉수천자라든지 바늘이 뚫고 우리 몸을 들어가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침습적인 행위인데, 이런 행위들을 할 때는 절대 전후로 공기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직장관 삽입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관, 침습적 행위를 할 때에 모두 다 행위, 어, 해당되는 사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답 정리 한번 해보면은요. 자, 일 번 대상자는 복위를 취한다. 우리 관장을 할 때의 체기, 체위는 복위가 아니라 심즈, 뭐 심스 체위라고 하죠. 자, 이거를 우리는 측위라고도 하는데요. 더 정확하게는 오른쪽, 왼쪽, 좌, 좌, 심즈, 좌, 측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좌, 심즈, 좌측위를 하는 이유는 제가 뒤에 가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자, 이 번 관장액의 온도는 이십 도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우리 사람의 체온은 기본 삼십육 점 오 도죠. 삼십칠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십 도라고 하면 기본 사람의 체온보다 낮아요. 그러면 굉장히 낮은, 음, 체온, 어, 낮은, 어, 온도, 낮은 온도에 용액이 주입이 되면, 어, 환자가 오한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낮은 온도고요. 어, 우리가 보통 관장액의 주입은 체온과 유사하거나 체온보다 살짝 높은 온도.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십 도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사십 도. 정확하게 하면 사십 점 오에서 사십삼인데 사십 도 이상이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삼 번. 관장 중 복통을 호소하면 빠르게 주입 후 즉시 종료한다. 자, 관장 중에 복통이라고 하는 불편감을 환자가 호소를 했어요. 뭐 관장뿐만 아니라 어떤 행위를 하던 환자가 불편감을 호소를 하면 우선 환자의 이 불편감에 우리는 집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던 것들을 어떻게 해요? 중단하고 환자의 컨디션을 확인하셔야 되겠죠. 빠르게 주입을 할 것이 아니라 복, 어, 복통을, 불편감을 호소하게 되면 하던 것들, 관장 주입을 중단하고 환자가 왜 복통을 호소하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관장액 주입 시 복부에 힘을 주고 입을 다물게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관장액을 주입을 할 때는요, 복부에 힘을 주지 않으셔야 되겠죠. 주지 않고 입을 어떻게 해요? 입을 벌리고 천천히, 어, 심호흡 하게 한다라고 해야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뒤에 가셔가지고 관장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들 있죠. 시험에 자주 나오는 포인트를 한번 정리를 좀 하면서 더 자세히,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관장은 우리가 에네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에네마를 시행할 때, 자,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 대상자의 자세 정말 잘 나오죠. 이거는 체위 포인트에서도 정말 잘 나옵니다. 대상자의 자세는 심즈 체위 또는 심스 체위라고도 해요. 심즈, 심스 체위를 하는데 오른쪽입니까? 왼쪽입니까? 이것도 잘 물어봅니다. 자, 무슨 쪽? 왼쪽. 그래서 좌 심즈, 뭐 좌 심스 체위를 하는데 이거를 우리는 측위, 옆으로 도는 자세, 옆으로 누워있는 자세, 좌측이 좌심스 체위가 관장의 가장 올바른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그림 보세요. 아래쪽 다리는 일직선 또는 약간 굽히고 위쪽 다리는 무릎을 많이 굽히는 자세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누워서 다리 한쪽은 피시고 한쪽은 구부려주는 자세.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항문이 또 잘 보일 수 있는 자세가 되기도 하죠. 자, 이렇게 좌심즈 체위, 특히 왜 좌측위를 하느냐 이거 물어보면은요. 자, 중력에 의해 용액이 잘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잘 물어봅니다. 왜 관장을 할 때 좌심즈, 좌측위를 하느냐? 자, 용액을 잘 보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관장을 준비할 때 용액의 온도 물어보죠. 용액의 온도는 정확하게는 사십 점 오에서 사십삼 도. 저는 성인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요. 성인만 외우셔도 충분합니다. 뭐 소아도 나와 있고 하는데 성인만 우리는 기준으로 좀 보셔도 돼요. 자, 사십 점 오 도, 사십삼인데 그냥 기본적으로 여러분 사십 도 이상, 체온과 유사하거나 체온보다 높은 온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도 이상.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에 주입되는 어떤 액에 대해서는 액의 온도는요, 보통 사십 도 이상, 뭐 실온의 온도, 뭐 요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직장관 끝에는요, 십 센티미터 정도 윤활제를 발라줘야 되는데 지용성이냐 수용성이냐를 많이 물어봐요. 수용성 바르셔야 돼요. 수용성. 자, 수용성 윤활제를 도포하는데 윤활제를 발라주는 이유는 무엇이냐? 항문 점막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 여기 그림에 보시면 요게 직장관이거든요. 자, 이, 보, 이 포인트가 삽입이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요 포인트가 삽입이 되는데 요 포인트에다가 수용성 윤활제를 이렇게 발라줘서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수용성이냐 지용성이냐도 많이 물어봐요. 수용성이에요. 수는 물수예요. 물수. 네, 물 성분과 같은, 지용성은 기름 성분이란 뜻이거든요. 우리는 물 성분으로 된 윤활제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직장관에 뭐뭐를 제거해야 된다. 우리가 관장하기 전에 준비해서 직장관에 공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공기. 자, 여기 보면 이게 직장관이잖아요, 여러분. 직장관이 요렇게 있어요. 자, 요렇게 생긴 직장관이 있는데, 자, 이 직장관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이제 뚫려져 있고, 자, 이 직장관은요, 속이 텅 비어 있어요. 텅 비어 있다라는 말은 이 부분이 공기로 채워져 있다는 얘기인데, 이 공기를 빼지 않고 그대로 용액을 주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용액이 밀려 나올 때 공기가 먼저 환자 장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환자에게 어, 용액 주입하기 전에 용액으로, 용액으로 이 직장관을 채워주잖아요. 용액으로. 관장 용액으로 직장관을 채워주면은 이 직장관이 채워, 직장관이 용액으로 채워지면서 공기가 밖으로 빠지게 됩니다. 네, 이해하셨죠? 그래서 직장관 공기 제거를 위해서 조절기를 열어 직장관까지 용액을 흘려보낸 후 잠궈준다. 그러니까 관을, 직장관을 용액으로 채워줘라. 용액으로 채워주면 용액이 채워지는 과정에서 공기가 빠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삽입 방법입니다. 직장관을 어떤 방향으로? 배꼽 방향으로. 배꼽 방향으로 부드럽게 삽입을 하죠. 부드럽게 삽입을 하는데 성인 기준 몇 센치 정도 삽입을 하느냐? 칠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이런 포인트들이 시험에서 굉장히 헷갈리죠. 만약에 나오게 되면. 그래서 저는 직장관, 뭐 배꼽 이렇게 할 때 기역이 들어가잖아요. 직장관 할 때도 기역 들어가고 배꼽 할 때도 기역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직장관을 삽입할 때의 길이는 직장의 기역, 배꼽의 뭐 기역, 이런 기역이 많이 들어간다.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해서 자, 칠부터 칠, 기역, 칠, 칠에서 십 저는 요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도움이 되시면 요런 식으로 기억하세요. 직장관은 칠에서 십, 직장관의 요 기역을 포인트로 해서 칠 센티미터 저는 기억을 했습니다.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부드럽게 삽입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직장관이 삽입이 됐어요. 그러면 조절기를 열고 관장통을 항문에서 몇 센치 높이에 있게 하느냐. 자, 항문에서 그 직장, 우리 관장통의 높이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높이입니다. 요 포인트도 많이 헷갈리는데 기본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용액이 주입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수액이 주입되는 거, 수액도 주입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위관을 할 때 우리가 음, 비위관 영양을 할 때도요. 이 영양액이 주입되는 높이 많이 물어보고, 그 다음에 관장액이 주입되는 높이도 지금 물어봤잖아요. 얘네들 보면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상 높이에서 주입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공통으로 묶어서 좀 기억하시면 더 편하실 거예요. 삼십 이상 이렇게 기억하세요. 삼십 이상, 사십, 삼십 이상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주입 속도는요. 천 씨씨 용액을 빠르게 주입해야 될까요? 천천히 주입해야 될까요? 서서히, 서서히 또는 뭐 천천히 주입을 하는데 보통 십에서 십오 분간 천천히 주입한다. 우리 여기 오답으로는요, 보통 삼십 분, 뭐 삼십 분 이상, 뭐 아니면은 뭐 짧게 뭐 오 분 뭐 이런 식으로 막 극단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병원에서 하는 것들은 삼십 분 넘어가는 것들이 없더라. 십에서 십오 분 안에 해결이 된다. 이런 식으로 기억하셔도 돼요. 전체 통으로. 자, 그래서 용액을 서서히 주입을 하는데 보통 십에서 십오 분간 서서히 주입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너무 빠르게 주입을 하게 되면 복압이 상승돼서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요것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은요. 자, 환자는 무슨 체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좌심즈, 좌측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 관장액의 높이는 항문에서부터 몇 센치? 항문에서부터 관장통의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관장액을 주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 관장, 어, 직장 관은 몇 센치 들어가야 되죠? 직장관의 요 직자 칠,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기억을 좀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자세라든지, 그 다음에 관장통은 실질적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게 조절기고요. 조절기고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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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아이고 이거 요거 보이세요? 자, 요, 요 쫓빗한 거에다가 주황색 요 직장관을 요렇게 연결해요. 직장관을 요렇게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요 끝이, 요 끝이 환자 네, 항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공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채워져 있을 거예요. 근데 요 공기 채워진 상태에서 그대로 넣어버리면 환자에게 공기가 주입이 되니 여기를 뭘로 채워달라? 관장액으로, 관장액으로 다 채워줘서 공기를 아웃시켜라. 음, 공기 빼내고 쓰셔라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주입 중에 간호. 주입 중. 자, 주입 중에는 배에 힘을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복압 절대 주면 안 돼요. 배에 힘을 주지 말고, 그러니까 복압 주면 안 되고요. 자, 환자에게 아 소리 내며 심호흡하도록 만들어줍니다. 환자한테 배에 힘 주지 마세요, 복압 빼세요 라고 하면 어, 환자분들이 좀 당황하시면서 복압을 못 빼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환자한테 입 벌리고 아 소리 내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복압이 빠집니다. 그래서 아 소리 내면서 어디로 심호흡하셔야 되겠죠? 입으로 심호흡을 하게 되면 복부 긴장이 완화가 되면서 어, 관장액 주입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입 중에 환자가 복통을 호소할 때, 여기도 시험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 복통을 호소했어요. 불편감을 호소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죠? 즉시 멈춰야 됩니다. 즉시 멈춘 뒤 복통이 완화되면 서서히 재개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자, 멈춰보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조절기를 좀 조, 어, 조절기를 주입 속도를 늦춰보는 거. 늦추기. 어, 왜냐하면 어, 관장액이 또 너무 빠른 속도로 들어갔을 때 복압이 상승하면서 복압, 복통이 유발이 될 수 있기, 있기 때문에 어, 주입 속도를 조금 늦춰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관장통의 높이가 너무 높아도 복통을 호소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떨어지는 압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관장통의 높이를 낮추어 보는 거. 그래서 관장통이 높으면 압력이 높아져서 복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환자가 복통을 호소했을 때는 가장 먼저 어, 주입을 먼저 멈춘 다음에 환자 상태를 확인하시고, 주입을 멈췄는데도 이제 뭐 환자가 불편감을 호소하면 조절, 어, 주입의 속도를 좀 늦춰본다든지 관장통 높이를 낮춰본다든지. 그래서 늦추기, 낮추기, 화살표가 다 이렇게 좀 아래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늦추기, 낮추기, 멈추기. 아시겠죠? 멈추기, 늦추기, 낮추기. 근데 가장 먼저 뭘 하셔라? 멈춰라. 자, 멈춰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실게요. 마무리입니다. 자, 우리가 관장액이 다 주입이 됐어요. 그러면 마무리할 때 관장, 장내로 뭐가 들어가면 안 돼요? 공기 유입 방지를 위해서 용액이 약간 남아있을 때, 용액이 약간 남아있을 때 주입을 끝내셔야 됩니다. 용액이 우리 수액 같은 것도 맞다 보면은요, 공기 주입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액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때 잠그는 거 보셨죠? 수액 다 들어가 버리면 공기까지 같이 들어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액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용액이 남아있을 때 수액 끝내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어, 장, 관장도 용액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때 끝냅니다. 왜냐, 공기 유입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전후로 공기가 주입되지 않도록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관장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인데 이게 뭐냐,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관장 효과 높이는 방법은 용액이 장내에 오래 머물수록 좋아요. 관장의 효과는 용액이 장내에 오래 머물수록 좋거든요. 자, 그래서 변의가 있어도, 응아 마려운 느낌이 있어도 몇 분 후에 배변하라고 권장해야 되느냐? 십에서 십오 분 후에 배변하세요 라고 권장을 합니다. 관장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관장하고 나면은요, 그 변의, 그러니까 응아 마려운 느낌이 바로 나타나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바로 가가지고 어, 변을 본다고 앉아있으면 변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용액만 쭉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적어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이렇게 응꼬를 맞고 좀 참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십오 분까지 저는 참는 분들 잘 못 봤어요. 보통 십 분도 못 채우고 화장실 거의 가시거든요. 그 정도로 변의가 심하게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설명해야 돼요. 십에서 십오 분 후에 배변을 하셔야 관장의 효과가 제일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정체관장이라고 했을 때 정체관장. 정체관장은 다른 말로 약물관장. 요거 지금 말씀드릴 때 제가 지금 설명할 때 이게 뭔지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돼요. 약물 전체관장은 최소 몇 시간? 한 시간 이상 유지를 하셔야 돼요. 약물 정체관장의 목적성이 좀 다르죠. 얘는 치료 효과를 위해서 하는 관장이기 때문에 약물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한 시간 이상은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정체관장이 고칼륨, 고포타슘 혈증이 나타날 때 할 수 있는 크크크, 칼리메이트, 칼리메이트 관장. 그 다음에 뭐 K 엑셀레이트 관장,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정체관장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고암모니아 혈증으로 인해서 간성혼수가 있는 사람들 또 정체관장 하는데 이때 하는 게 락툴루스 관장이라고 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시험 앞두고 있는데 이게 뭔지라고 하시면 그 문제 있는 거예요. 지금 들어보셨다, 알고 있다라고 하, 해야, 해야 되는 정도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를 할 때는 한 시간 이상은 유지를 해야 어, 고칼슘 혈증, 아, 고칼륨 혈증도 교정되고 고암모니아 간성혼수도 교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환자분들한테 다 해본 거거든요. 이거 솔직히 한 시간 이상 유지하기는 힘듭니다, 여러분. 얘도 넣자마자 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이상은 유지하지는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어 이제 교과서상, 우리는 교과서상 시험을 준비해야 되니까 한 시간 이상 유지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실질적으로 병원에서 환자한테 한 시간 이상 유지하세요라고 하면 환자들이 이거 한 시간 이상 유지 못해요. 삼십 분도 유지 못하거든요. 십 분, 십오 분도 솔직히 말하면 요거 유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과서상, 이론상은 한 시간 유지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관장들은 십에서 십오 분인데 정체관장, 약물관장을 한다. 몇 시간? 한 시간 이상은 유지해야 효과를 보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서 잘 나오는 국시 포인트 오늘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